Hi guys! 고나고입니다. 여러분, 얼마 전 이제 맥북 프로가 소리 소문 없이 막 출시가 된 것처럼 이번에 고프로 역시 새 고프로, 고프로 세븐이 조용하게 출시됐어요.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니까 pre-order, 사전 예약을 받고 있었던 상황이었는데 오늘 지금 촬영하는 이날 아침에 딱 드디어 출시가 됐습니다. 구매하세요 라고 저한테 이메일이 왔더라고요. 홈페이지에서. 이번 고프로 히어로 세븐은 이제 세 가지 색상으로 출시가 되는데요. 블랙, 실버, 화이트. 색상마다 가격이 다 달라요. 들어가 있는 기능과 성능의 차이 때문이겠죠. 물론 블랙이라는 색상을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기도 하고 항상 블랙은 간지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 걸 다 떠나서 이번 고프로 히어로 세븐의 역대급 업그레이드 된 그런 기능들이, 성능과 기능이 모두 블랙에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번만큼은 어, 구매를 하게 된다면 블랙으로 선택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블랙은 약 오십만 원, 정확하게 오십만 팔천 원, 그리고 이제 실버가 삼십팔만 팔천 원, 하얀색은 이십팔만 팔천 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히어로 세븐 블랙의 경우 이제 사진이 십이 메가픽셀, 그리고 비디오 영상은 포케이 육십 프레임까지 가능하고요. 어, 수심 방수는 뭐 이미 믿고 쓰는 고프로이기 때문에 어, 방수는 모든 고프로 히어로 시리즈 색상에서 가능합니다. 슬로우모, 블랙의 경우는 slow-mo가 여덟 배까지 가능하고요. 그리고 에이치디알, hypersmooth 동영상 촬영이 가능하고, 특히 영상은 이제 의도된 어떤 handheld를 목적으로 한 어떤 약간의 흔들림이 아니고서야 항상 안정적인 영상이 가장 좋잖아요. 그런데 이번에 이 작은 고프로 하나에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안정감 있게 차-, 찍어볼 수 있는 hypersmooth 동영상 기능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마지막에 라이브 스트리밍까지. 얘로 라이브 스트리... <laughs> 라이브 스트리밍은 제가 이제 사용을 하게 되면 한번 해보고 싶어요. 너무 궁금하고 이 작은 고프로 카메라의 라이브 스트리밍까지 가능하게 됐습니다. 이제 조금 더 저렴한 실버로 넘어가 보면 어, 조금 빠져있는 기능들이 있죠. 블랙에 비교해서 사진의 경우는 십이 메가픽셀이 아닌 십 메가픽셀, 그리고 영상의 경우 포케이 육십 프레임이 아닌 삼십 프레임이 됐고요. 방수, 음성 제어, 터치스크린, 지피에스 동일하게 가능하고 슬로우 모션도 가능하지만 히어로 세븐 실버의 경우는 두 배의 슬로우 모션으로만 가능합니다. 또 여기 보면은 빠진 기능이 두 가지가 있죠. hypersmooth 동영상과 라이브 스트리밍은 이제 히어로 세븐 실버에서는 불가능해요. 조금 더, 더 저렴한 이십팔만 팔천 원의 화이트로 넘어가 보면은 사진 영상은 실버랑 동일해요. 십 메가픽셀, 포케이 삼십까지, 방수, 음성 제어, 터치스크린, slow-mo도 역시 동일하고, 그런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실버와 똑같이 이제 hypersmooth 안 되고 라이브 스트리밍 기능이 없습니다. 저도 아직 직접 만져보고 촬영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간접적으로 다른 유튜버 영상을 통해 본 것만으로도 이번 고프로 히어로 세븐, 어, 특히 블랙 구매할 수밖에 없는, 어, 고민 고민하고 있었던 분들에게 요번만큼은 단호박 옵션이 되어줄 거라고 생각하는 이유 세 가지, 딱 세 가지만 한번 뽑아봤어요. 먼저 첫 번째는, 어, hypersmooth 비디오입니다. 정말 stabilization이 미쳤어요. 카르마 그립이라고 이제 stabilizer를 들고 장착하고 촬영한 것처럼 흔들림이라고는 전혀 찾아볼 수 없을 정도의 안정감 있는 영상을 볼 수 있어요. 두 번째는 Time Warp입니다. Time Warp가 이제 타임랩스처럼 속도를 빠르게 돌리고 거기에다가 이제 플러스로 stabilization까지 들어간 기능인데요. 느낌은 하이퍼랩스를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디제이아이 오스모 투에도 들어가 있는 기능인데 이 hyperlapse 역시 타임랩스이지만 내가 직접 카메라를 들고 움직이면서 촬영이 가능한 타임랩스 기능이라는 점에서 이번 고프로 세븐 어, 블랙에 들어, 새로 들어온 타임 워프가 비슷하지 않나 생각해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이제 요번에 새로 나올, 새로 출시된 고프로 세븐의 경우는 이렇게 들고 있다가 이렇게 돌리면 바로 화면 전환이 가능합니다. 세로 모드로 촬영을 해볼 수가 있어요. 인스타그램에서 영상이나 뭐 사진은 무조건 세로 모드잖아요. 인스타그램이 아니더라도 사실 영상보다는 저는 사진을 찍을 경우 세로 모드로, 어, 세로 모드를 더 선호하는 경우가 저는 훨씬 많은데 너무 기대되는데요. 인스타 영상이든 뭐 유튜브 영상이든 요걸로 한 번에 퉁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앞으로 고프로 세로 모드가 에스엔에스 인생샷 건지는 데 정말 한몫할 것 같습니다. 아직 만져보지도 않고 사용하기 전인데도 불구하고 고프로를 정말 많이 사용하는 사람으로서 또 고프로 고, 고프로 고나고로서 <laughs> 벌써부터 어디 가서 촬영을 하지? 어떤 걸 촬영을 할까? 뭘 할까? 이렇게 막 신나게 고민이 되고 있는데요. 이번에 고프로 히어로 세븐을 기다린 분들 그리고 필요한 분들은 너무 급하게 사지 말고 이제 곧 아주 곧 다양한 유튜브 채널에서 블로그도 그렇고 막 리뷰 영상들이 쏟아질 텐데 그런 모든 다양한 글들과 뭐 리뷰들 다 확인을 하고 꼼꼼히 천천히 확인을 하고 난 뒤에 결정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또 아주 곧 새로운 소식과 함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Bye guys!